안녕하세요. 설립원스탑의 김팀장입니다. 오늘은 2021년 세무기장 비용에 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업을 하시는 분들이라면 개인사업자, 법인사업자 모두 세금 신고와 세금 납부를 하는데요. 세금 신고와 세금 납부를 하기 위해서는 기본적으로 장부를 작성하여 세무기장을 세무사나 회계사에게 의뢰를 합니다. 세무사에게 세무기장을 의뢰하면 각종 세금 신고 및 세무관리를 맡아 해줍니다. 개인사업자 같은 경우는 1년에 2번 1월, 7월 부가세 신고와 1년에 1번 종합소득세 신고를 대행해주며, 법인사업자 같은 경우는 1월, 4월, 7월, 10월에 부가세 신고 4번과 1년에 1번 3월에 법인세 신고를 대행해줍니다. 그리고 공통적으로 직원이 있다고 하면 직원 인건비 신고, 4대 보험, 일용직 신고, 프리랜서 신고 등 인건비 관련된 원천세 신고를 매달 매달 대행해줍니다. 그리고 개인사업자 같은 경우는 5월에 종합소득세 끝나고 한번, 법인세 같은 경우는 3월에 한번 세무사나 회계사의 고유 권한인 세무조정을 하게 되는데요. 이 세무조정은 이해하기 쉽게 설명드리면 기본적으로 저희가 매달 매달 장부를 작성하는 것은 회계 원칙에 따른 회계 장부를 작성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것을 세법상 세법 장부로 다시 바꿔줌으로써 정말 내가 내야 될 세금이 얼마인지를 만들어주는 것인데요. 이 부분은 세무사나 회계사들의 세무조정을 통해 이런 세무조정을 통해 세액공제, 세액감면, 세제혜택, 절세효과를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매달 매달 내는 세무기장비는 개인사업자 같은 경우는 8에서 10만원, 법인의 경우는 15만원에서 25만원 정도가 측정됩니다. 그리고 1년에 한 번 내는 세무조정료는 개인과 법인 모두 최소 40만원부터 측정이 되며, 이는 회계사, 세무사 사무실별로 각각 기준이 다를 수 있으므로 참고만 해주시길 바랍니다. 어떠한 세무사 사무실도 공인중개사 수수료처럼 특정 비용이 정해져 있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참고용으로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이상 2021년 세무기장료, 세무조정료에 관한 내용이었습니다. 세무상담이 필요하신 대표님들께서는 언제든 편하게 연락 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